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어, 오늘이 유월 이십구일. 어, 지금 이제 들깨 모종을 제가 파종한 지가 지금 한 십육 일 됐는데 아주 벌써 많이 컸어요. 이렇게 수북하게 커가지고 어, 지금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날수록 얘네들이 웃자라 가지고 나중에는 꺾어서 심어야 될 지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지금 이제 찰옥수수 밭에 그 사이사이다 이제 들깨를 이제 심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찰옥수수 밭으로 가서, 어, 들깨를 심는데, 어, 오늘은 이제 한 손 이식기를 가지고 찰옥수수 밭에 들어가서 이렇게 심을 겁니다. 야, 이렇게 해서 이제 찰옥수수 밭에 왔습니다. 어, 지금 이제 들깨를 우선 지금 퇴근하고 와서 하기 때문에 한 요 정도만 심고 계속 이어서 시간 날 때마다 심을 겁니다. 오늘도 이제 한 손 이식기를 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한 줄 심고 또 이제 요쪽 줄 심고 또 요쪽 줄 심고, 왜냐면 나중에 이제 찰옥수수를 따고 바로 비워, 비워 놔야 돼, 비워 넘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사이사이다 심고 그렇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이제 이웃집인데 어떻게 논두렁에다가 어떻게 들깨를 심어놨어요. 여기 사람 다녀야 되는데, 어, 요 올해 이제 여기 새로 매매를 해서 새 주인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제 욕심이 많은 그런 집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기분은 나쁘지만 할 수 없죠 뭐. 원래 이제 이 논두렁이 위에 논, 논 주인이 논두렁 관리하는 거거든요. 그래도 이거는 이제 좀 아니다 싶은데, 아, 그래도 이제 뭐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여기부터 해서 들깨를 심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심어 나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한손 이식기를 하는데, 이 한손 이식기가 이제 여기에 여기 홈이 파여 가지고 여기 이제 이파리가 잘 걸려요. 콩도 그렇고 뭐 다른 모종, 고추 모종 심을 때 여기 왜 홈을 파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청테이프 갖다 지금 막았습니다. 여기 홈에 걸리지 않게. 요 홈, 제발 요, 요 홈 좀 없앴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여기, 여기자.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하나 하나 심기는 너무 가깝고 또 하나 반 심기는 너무 멀고 두 개 하기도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아예 요걸 무시하고 요, 요 간격을 무시하고 그 옆으로 그냥 쭉 심어 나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어, 들깨를 심겠습니다. 어, 여기 저 찰옥수수 밭에 들어갈 때는 얼굴을 아주 단단히 해야 돼요. 눈 찌르고 뭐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발로 이렇게 하면은 돼요. 발로. 대충 이제 아, 풀도 있고 뭐.
이 땅이 이제 막 부슬부슬하면은 한 손 씻기를 빼면은 바로 묻혀지는데, 어, 지금은 안 묻혀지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발로 한번 이렇게 싹 밀으면은 돼요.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서, 어, 지금, 예, 옥수수 한쪽 옆으로 이렇게 심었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이제 들, 에, 들, 저, 찰옥수수를 이렇게 수확을 하고 나서 여기다 찰옥수수를 비워버리고, 예, 그러거든요. 근데 고랑이 넓어도 나중에 이제 순지르기 하고 막 그러면은 얘가 꽉 차게 됩니다. 또 그만큼 또, 예, 들깨 꽃이 이제 많이 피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심어 놓고 발로 한번 이렇게 살짝 하면 이제 자기가 살아나고, 어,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비가 자주 와서 들깨가 이제 이렇게 잘 살겠지만, 여느 때는 이제 아주 한낮에, 한낮에 엄청 뜨거울 때 이렇게 시-, 들깨를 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일반 들깨 밭에다가 심어 놓으면 녹아버리고 녹아버리고 그러는데, 이렇게 찰옥수수 밭에다가 심어 놓으면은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살게 됩니다. 왜냐면 뜨거운 햇볕도 이제 찰옥수수가 가려주고, 그래서 이제 찰옥수수를 비워내고, 에, 곧바로 이제 들깨 추비를 합니다. 추비. 에, 추비는 이제 요소비료로 추비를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들깨가 이제, 이제 꽃대가 조금씩 보이려고 그러면은 이제 엔케이 비료를 갖다가 이제 추비를 또 해줍니다. 그러면은 들깨 농사가, 어, 아주 쉽게 되는데, 아, 중간에 순지르기를 좀 해주면은, 예, 그 순에서 가지가 많이 나와서 꽃도 많이 피게 됩니다. 그러면 순지르기 하게 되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시-, 이제 고랑이 넓어도 가득 차게 되거든요, 들깨가.
그래서 이제 예, 찰옥수수 밭에다가 일, 일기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들깨를 심으면은 되는데, 어, 들깨는 한 유월 중순부터 칠월 중순 그 사이에 이렇게 심는 게 좋고요. 어, 너무 일찍 심으면은 들깨가 예, 막 웃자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줄기만 잎만 무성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도 별로 안 피고, 그 대신에 이제 너무 늦게 심으면은 또 잎이, 잎이 안 나고 이제 꽃만 쭉 올라와서 안 돼, 이제 수확량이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서 들깨는 어, 유월 중순에서 이제 칠월 중순까지 이렇게 심는 게 좋, 좋습니다. 어, 칠월 말에 심어도 되는데, 어, 그때는 이제 막 꽃대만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요렇게, 어, 들깨 이제 파종하고 약 한 십육 일 정도 된 모종을 가지고, 어, 찰옥수수 밭에다가 이렇게, 예, 들깨를, 에, 심는 것을 이렇게 영상에 담았습니다. 자, 감사합니다.